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전에 모란시장 가서 거기 옆에 형제농원에 잠깐 들렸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데리고 온 아이들 오늘 제가 소개 좀 해드릴까 하고 영상에 담아보려고 데리고 나와봤어요. 이 아이 첫 번째 아이는요, 버클리라고 해요. 근데 굉장히 멋있게 생겼어요. 이 아이 칸칸이 같은 아이들처럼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고불고불 하잖아요. 치마 입은 아이처럼. 근데 이름들은 또 이렇게 다 다르죠. 네, 버클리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모란시장에 형제농원에서 이거 6,000원에 한 몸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 이름은 버클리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화분에 담아줘야 될지 지금 화분이 많지가 않아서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데리고 온 아이들 하나하나씩 잠깐 소개 좀 이렇게 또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요 아이 칠변화 금이래요. 칠변화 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 잎은 보면 색감이나 이런 거는 파랑새라든지 그런 아이 모습처럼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모양새가 생긴 모양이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 아이가 칠변화 금이라고는 하는데 금기가 또 이렇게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금기는 지금 없어요, 보니까. 근데 이 아이 이름은 칠변화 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 몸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 줬어요. 10,000원. 예쁘죠? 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두껍고요. 아이들이 얼굴이 또 3개씩이나 돼서 예뻐갖고 데리고 와봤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웃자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달궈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또 저한테 없는 아이라서 이렇게 한 몸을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얘예요. 얘 귀엽게 생겼죠? 너무 이쁜 거예요. 오동통통하니. 얘 이름이 오비리데래요. 오비리데. 이렇게 포동포동해요. 근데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이렇게 여기가 빨갛게 보이세요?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는데 더 붉게 물이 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생긴 모습도 특이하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봤어요. 근데 이 아이가 워낙 건강해서 그런지 살짝만 건드려도 잎이 톡톡 떨어지네요. 지금 몇 개가 떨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떨어지면서 이 아이가 잎꽂이가 돼서 이렇게 번식이라도 하면 좋겠는데 일단 떨어진 아이들은 한쪽으로 모아놔 봤어요. 근데 되게 예쁘죠? 오동통통하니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도 예뻐서 한번 또 데리고 와봤답니다. 또 이 아이는 연봉이래요. 연봉인데 저 연봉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한 몸으로 군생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여러 개예요. 그래서 또 예쁘기도 하고 이래서 이런 아이들은 별로 찾기가 또 어렵다 그래서 왜 이렇게 욕심이 나나 몰라요. 있으면서도 조금 이쁜 아이들은 또 데리고 오게 되더라고요. 없는 아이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예뻐가지고 얘도 데리고 왔어요. 얘는 5,000원 줬어요. 예쁘죠? 이 아이도 이제 물이 들으려고 요 가운데가 보라보라 하면서 핑크빛으로 바뀌고 있네요. 얘도 좀 오래된 아이 같아요. 목대를 보니까 목대들이 이렇게 약간 나무처럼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너무 귀여워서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란시장에 거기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얘가 토리마 낸시스인가? 금방 이름표가 있었는데 이름표가 없어졌네요. 요 아이. 요런 아이는 비슷하게 뭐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아이들 있는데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도 한번 데리고 왔답니다. 근데 예뻐요, 얘도. 근데 저는 자꾸만 <laughs> 예쁘다 소리만 해가지고 다들 여기 있네요. 옆에서들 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더러 너무 이쁘다 소리만 한다고. 근데 저는 다 그냥 이쁜 것 같아요. 정말 뭐 이쁜 아가들도 있지만 그냥 초록초록이라도 제가 봤을 때 이쁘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이쁜 거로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고서 뭐 안 이쁜데도 이쁘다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서 판단했을 때 그냥 이쁜 거는 저는 그냥 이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꽃안의 행복집에서, 청아농원에서 1,000원 주고 데리고 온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3두예요. 3두. 크리스마스. 얘랑 이렇게 보면 생긴 모양은 비슷하죠? 그런데 약간 달라요. 이렇게. 그래서 크리스마스 큰 아이가 있거든요. 근데 있는데 이거 3두짜리라서 그냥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네, 이 아이도 어디다 또 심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요, 요거 TM이에요. TM. TM. 얘는 이렇게 조금 해도 가격이 안 내려가네요. 아우, 얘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끝이 빨갛게 물들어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 아이도 이제 한 몸 데리고 왔답니다. 요즘에 이런 아이들은 10,000원씩 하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여기 천대전송 있는데 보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하나 1,000원이라서 데리고 와봤답니다. 이 아이나 아까 요런 아이나 조금 비슷비슷하죠. 이 아이는 큰 아이고 요거는 작은 아이인데 요런 형식으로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천대전송은 진짜 뭐 이렇게 힘들게 키우지 않는 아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 아이도 데리고 와봤어요. 요런 아이들은 키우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님들이 키우시기도 아주 수월한 아이니까 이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데려올 때 이름을 모르고 데려온 것 같아요. 요 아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름이 없더라고요. 데리고 올 때. 그래서 그냥 데리고 왔는데 꽃 모양은 되게 예뻐요. 예뻐서 그냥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막 여기저기서 데리고 온 아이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보는 거예요. 이것도 1,000원 줬거든요. 아우, 얘 이름이 기억이 또 안 나네요. 갑자기. 키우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조금해서 제가 합식해 주려고 한번 같이 데리고 와봤답니다. 1,000원 주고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도.
얘는 섭세실리스 금이에요. 얘는 워낙 이쁜 아이죠. 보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라서 이 아이를 또 보냈어요. 보내서 또 새롭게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 섭세실리스 금. 언제 봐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요거 블랙덤. 블랙덤 예쁘죠? 저는 이런 아이가 이쁜 줄 몰랐는데 다른 분이 키우시는 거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키워볼까 하고 또 한번 데리고 왔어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들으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옥색이에요. 색깔은 옥색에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니까 예쁘네요. 그래서 얼굴 3개짜리로 저는 데리고 왔답니다. 여기가 블랙 덤이에요. 블랙덤. 예쁘죠? 오늘은 마지막으로 제가 요 아이예요. 얘도 모란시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 같은데요. 이름이 없어요. <laughs> 이름이 없이 그냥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 근데 짱짱해 보이고 예뻐가지고 그냥 얼굴이 3개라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